안녕하세요. 어몽입니다. 이번 영상은 제가 매장에서 많이 쓰는 짧은 머리나 단발머리에서 많이 많은 히피펌법을 알려드릴게요. 우선 섹션을 요 정도 맞게끔 타주시고요. 파마약을 바르신 다음 섹션을 세로 섹션을 이렇게 타주세요. 타주시고 파지를 일반 파마 말듯이 대주신 다음 끝부분을 일반 웨이브 말듯이 말아주세요. 이렇게 마셨으면 그 다음부터는 머리를 꼬아가면서 이렇게 이렇게 뿌리 가까이까지 돌려서 말아주시고 끝까지 이런 식으로 돌려주시면 되세요. 자, 그리고 밴딩 처리 이런 식으로 하나 더 말아 드려 볼게요. 머리를 섹션을 타시고 머리를 구십 도로 들어주시고 파지를 대시고 그냥 일반, 일반 파마 말듯이 끝쪽을 와인딩을 해주시면 되세요. 한 넉넉 잡고 두 바퀴 정도 말아주시면 되시고요. 두 바퀴 정도 말으신 다음에 머리 요쪽을 잡, 위쪽을 잡고 꼬아주시면서 위쪽으로 이렇게 올라가시면 돼요. 다시 이렇게 롯드를 잡고 머리를 이렇게 꼬아가시면서 위로 올라가시면 되세요. 그리고 뿌리 가까이 돌려서 잡아주시고 밴딩 처리 이렇게 계속 말아볼게요. 그래서 파지 대시고 일반 와인딩 하듯이 한 바퀴, 두 바퀴 이렇게 만 상태에서 위에 머리를 잡고 이렇게 돌려가시면서 마시면 되세요. 이렇게 해서 뿌리까지 안착시키고 밴딩.
마지막 거까지 한 번 더 말아볼게요. 한 바퀴, 두 바퀴 말고 꼬아가면서 끝까지 해서 뿌리까지 밴딩. 이렇게 말아주시면 되세요. 섹션을 떠가면서 위까지 똑같은 방법으로 말아주시면 되세요. 그리고 이제 손님 중에 뿌리는 띄우고 싶어 하시는데 신생모가 어느 정도 자라나와 계시고 끝쪽이 조금 많이 손상된 머리 같은 경우는 우선 신생모 쪽 머리가 건강하기 때문에 뿌리가 잘 안 살 수가 있으세요. 그래서 우선 약 처리로 연화 처리를 먼저 시간을 두시고 하신 다음에 그 다음에 전체적으로 약을 바르시고 마시면 훨씬 뿌리가 더 많이 살 수 있어요. 요거는 이제 시간을 두고 이따 테스트 보고 중화하고 나서 샴푸하고 나온 모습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테스트 한번 해볼게요. 잘 나와서 이제 중화를 하겠습니다. 자, 중화를 하고 샴푸를 하고 나온 현재 모습입니다.
그때는 맛있는지 몰랐는데 지금
이렇게 잘 나왔죠? 이렇게 두 번째 마는 방법은 밑쪽이 이렇게 동글동글하게 말려서 나오는 게 특징입니다. 그래서 두 가지를 같이 비교해 보시면 이렇게 느낌이 틀리다는 걸 아실 수 있어요. 첫 번째 마는 거는 끝쪽이 이렇게 길게 길쭉하게 빠지는 형태의 히피펌 마는 법이고요. 두 번째 방법 같은 경우는 이런 식으로 끝쪽이 동글동글 말리게 나오는 형태의 히피펌 마는 법입니다. 두 가지 방법을 이용해서 매장에서 히피펌으로 매출을 많이 올리셨으면 좋겠습니다. 이 영상이 좋으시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안녕.